헤럴드POP 등호 이미지 기자, 윤아가 일상을 공개했다. 그룹 소녀시대 멤버 겸 배우 윤아는 23일 오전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미즈 금쪽이도 힐링받았어융. 1도의 변화 해시태그 오은영 박사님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들을 게재했다. 이번에 공개된 사진에는 오은영 박사의 토크콘서트 오은영, 1도의 변화 우리들의 마법의 순간을 관람하러 간 윤아의 모습이 담겨있다. 무엇보다 윤아는 모자와 마스크로 다 가렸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연예인 아우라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한편 윤아는 새 드라마 킹더랜드, 가제를 차기작으로 선택했다. 이준호, 윤아 주연의 킹더랜드는 가식적인 미소를 견디지 못하는 재벌 후계자 구원이 원치 않을 때도 직업상 언제나 밝은 미소를 지어야만 하는 천사랑과 만나 진짜 환하게 웃을 수 있는 날을 만들어가는 이야기다.